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핫하다는 티타늄 리프팅 후기를 가져왔어요. 다이어트를 급하게 한 뒤로 얼굴이 조금 처지는 느낌을 받아서 리프팅을 알아보다가 저처럼 약간 땅콩형 얼굴형이신 분들께 딱인 리프팅을 찾아가지고 조금 가격대가 있는 시술인 만큼 영상으로 남겨서 제 얼굴도 좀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여러분들께 후기를 남겨드리면 좋겠다 생각해서 카메라를 켰어요. 저처럼 볼살이 없어서 땅콩형 얼굴이신 분들은 레이저 리프팅을 잘못 받으면 볼살이 더 빠지면서 턱이랑 광대가 더 부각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티타늄 리프팅은 볼펜 부작용이 거의 없는 소중한 볼살을 지킬 수 있는 레이저 리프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살이 진짜 약간 이렇게 물렁물렁 물렁살인데 <laughs> 전 이렇게 이렇게 잘 늘어나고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레이저 리프팅을 받으면 이렇게 쭉쭉 잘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저처럼 물렁살이신 분들은 한번 처지면 잘 올라가지도 않고 오히려 여러 번 시술을 받아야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말랑말랑이라고 보면 말랑말랑인데 사실 탄력이 <laughs> 조금 없는 피부이기 때문에 관리를 좀 잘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어떤 식으로 시술을 받는지 짧은 브이로그 영상을 보여드리고 더 자세한 후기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슈링크는 다다다닥 하는 그 선 동그라미에 도트로 이제 에너지가 들어가게 돼서 로스되는 부분들이 있죠.
아,
근데 이제 티타늄 같은 경우는 넓게 넓게 빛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로스되는 느낌 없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통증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이제 아이스 쿨링처럼 이 겉에가 딱 되면 엄청 차갑거든요.
아,
그래서 원래는 이 여기가 엄청 뜨거운데 그거를 얘가 차갑게 해서 마스킹 시켜서 거의 끝날 때쯤 살짝 뻐근하게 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받을 때 통증이 그럼 거의 아예 없는 건가요?
네, 사실은 이게 에너지가 딱 정해져 있고요. 잘 참으시면 엄청 한 번에 들어가는 거를 세게 하면 시간이 단축되면서 좀 아플 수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아픈 걸 싫어하시기 때문에 한 번에 들어가는 거를 이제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시간을 좀 길게 해드리면 통증이 거의 없다고 이제 느끼시긴 하죠.
아, 아,
근데 이제 부분 부분 약간 뻐근한 느낌은 나와요. 근데 그럴 때는 제가 이제 좀 쉬었다 하거나 통증이 거의 조절이 잘 되는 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슈링크는 이제 초음파 에너지고 얘는 아까 제가 광파가 여러 가지 섞여 있다 했는데 그 파장 중에 하나가 이 색소 레이저에서 쓰는 파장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고 나시면 피부가 좀 이렇게 환해지는 느낌? 음, <laughs> 그런 느낌을 이제 많이 좋아하시죠.
음.
한번 그렇게 받아보시고요.
<laughs> 음.
어, 효과는 슈링크보다는 조금 빨리 나오는 편일 거예요.
아,
음, 그래서 그런 느낌이 장점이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티타늄 같은 경우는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에너지를 넣고 나오는 게 장점이고요. 리프팅, tightening, 화이트닝까지 받아볼 수 있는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로 일상생활에 지장이 크게 없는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막 엄청 붉어지거나 이런 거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뭐 당일 세안하시거나 샤워하는 것 크게 상관없으실 거예요.
네. 네. 이제 클렌징하고 관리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레이저 리프팅을 받고 그리고 또 후관리가 있다고 하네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는 게 이 리프팅의 장점이라고 합니다.
속눈썹 혹시 연장인가요?
아, 이거 붙인 거라 다 떨어져요.
아.
네.
눈을 좀 가려드릴 거예요.
네.
이마에 여드름이 좀 나셨네요.
네.
음. 이런 느낌이에요. 차갑기만 하시죠?
네.
눈을 감고 계신 건 맞으시죠?
네. 지금 받고 난 직후인데 라인이 달라진 게 보이나요? 진짜 하나도 안 아팠어요. 고주파 탄력 관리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잘 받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시술을 받고 온 지 딱 일주일 차가 됐습니다. 이건 좀 상관없는 얘긴데 제가 며칠 뒤에 라섹 수술을 받아가지고 지금 렌즈를 못 껴요. 그래서 이 안경은 조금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이 티타늄 리프팅 효과가 한 달 차에 가장 잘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즉각적으로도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시술이라 딱 시술 받은 일 일 차에도 어, 얼굴 여기에 조금 그늘진 게 없어졌네? 이런 느낌이 들었고 지금이 일주일 차인데도 얼굴이 전체적으로 매끄러워진 느낌입니다. 처음에는 보통 한 달 간격으로 삼 회를 받는다고 해서 저도 삼 회를 한 번에 예약을 하고 왔고요. 삼 회차를 한 번에 하니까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웠는데 그렇게 한 번에 결제하면 할인도 조금 해주시고 그렇게 한 달 간격으로 세 번을 받으면 한 일 년 정도 효과가 쭉 유지가 된다고 해요. 앞으로 이 회차, 삼 회차 티타늄 리프팅을 받아보면서 일상 브이로그나 메이크업 영상에서 부족한 후기는 그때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시술 전후로 그 수분 관리랑 탄력 관리 같은 걸 해주셔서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넉넉하게 생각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시술 전에 마취크림을 바른다던가 그런 별다른 마취는 없었어요. 그 티타늄 리프팅 기계가 금속에 반응을 해서 액세서리 같은 게 있으면 이제 빼놓고 받아야 한다고 하는데 저는 제가 이 피어싱을 혼자 못 빼서 그냥 피어싱은 착용한 상태로 받았습니다. 티타늄 리프팅 기계가 처음에 딱 제 피부에 닿을 때 드는 생각은 차갑다? 시원하다? 그런 느낌밖에 안 드는데 점점 받으면 받을수록 뜨거워지면서 열감이 느껴져요. 아프다고 말씀드리면 이제 좀 더 약하게 나눠서 여러 번 좀 오래 이렇게 해주신다고 말씀을 미리 해주셨는데 제가 처음이라고 하니까 아플까봐 미리 조금 약하게 나눠서 해주셔가지고 저는 솔직히 거의 하나도 아픈 느낌을 아예 못 받았어요. 아프다기보다는 여기 턱, 여기 아래쪽 할 때 약간 뜨겁다? 여기 아래쪽 할 때만 살짝 그런 느낌이 들었고 다른 레이저 리프팅들은 마취크림을 바르고 진행을 해도 너무 아파서 막 눈물까지 흘리면서 받는다고 하는데 전혀 어, 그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통증 걱정은 없는 시술인 것 같아요. 고통이 거의 없고 시술 직후에도 막 멍들거나 붓거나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일상생활 할 수 있다는 점이 티타늄 리프팅의 큰 장점 같습니다. 그냥 바로 메이크업 해도 되고 뭐 별 그런 게 없대요. 근데 이게 좀 사람마다 달라서 붉은기가 좀 나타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몇 시간 내로 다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받고 나서 봤는데 그냥 얼굴형이 정리된 느낌? 뭐 붉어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 가장 궁금해하실 효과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일단 오늘이 시술 일주일 차인데 얼굴형 보이시나요? 얼굴 라인이 전체적으로 되게 매끄러워진 느낌이 들고요. 즉각적으로도 효과가 나타나는 리프팅이다 보니까 시술 직후에 거울을 딱 봤을 때도 얼굴 라인이 정리된 게 느껴졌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약간 탄력감이 생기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얘가 화이트닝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이 리프팅뿐만 아니라 피부톤도 되게 밝고 맑아진 느낌이에요. 제가 이십 대 초반에는 눈이 커 보이고 막 코가 되게 높아 보이고 그런 포인트들에 되게 집중을 해서 메이크업을 했는데 이십 대 중반으로 들어오면서 요즘은 피부나 얼굴형, 약간 턱선, 목선 이런 게 더 중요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은 메이크업에서 한계가 있고 평소에 얼마나 관리가 잘 돼 있냐에서 갈리는 거라서 이제부터라도 진짜 관리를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아무리 예뻐도 막 피부가 되게 지저분하거나 얼굴이 처져 있으면 관리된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물론 엄청 엄청 예쁘신 분들은 어, 상관없을 수 있겠지만 일단 전 아니기 때문에 이 티타늄 리프팅이 한 달 뒤에는 더 효과가 잘 나타난다고 하니까 완전 기대가 됩니다. 이게 효과는 또 즉각적으로 나오는데 붓기나 멍 이런 다운타임이 없다 보니까 실제 연예인분들이나 인플루언서분들이 많이 받는 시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처럼 약간 볼살은 없는데 광대랑 턱이 있어서 땅콩형 얼굴이신 분들께도 진짜 진짜 추천드려요. 앞에서도 제가 짧게 말씀드렸지만 다른 레이저 리프팅들은 볼패임 가능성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티타늄은 거의 그런 가능성이 전혀 없고 요 피부 안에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줘서 탄력을 채워주기 때문에 땅콩형 얼굴이신 분들께 진짜 최고의 리프팅이라고 생각이 돼요. 반대로 약간 이 티타늄 리프팅을 비추천드리는 분들은 얼굴에 살이 좀 많으신 분들, 당연히 이건 불필요한 지방을 정리해주는 시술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분들은 울쎄라나 인모드, 좀 저렴한 건 뭐 슈링크 뭐 등 그런 다른 레이저 리프팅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피부는 이렇게 주름이 생기거나 처지기 전에 관리하는 게 좋잖아요. 이미 처지거나 주름이 생긴 다음에 관리를 하려고 하면 진짜 돈이 두 배 이상 더 들기 때문에 이 피부랑 머릿결이랑 치아랑 눈은 돈 주고도 못 사요. 개인적으로 진짜 만족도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이제 저도 더 이상은 이십 대 초가 아닌 만큼 앞으로 이런 관리 브이로그나 안티에이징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래요. 그럼 다음에 저는 라섹 수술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